자, 오늘은 동성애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음란과 동성애, 그로 인한 하나님의 심판에 대해서 성경에서 무엇을 말하는지, 하나님께서 무엇을 말하는지 우리가 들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살리시길 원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시길 원하십니다. 근데 사람들이 오해를 해서 하나님이 왜 심판을 하냐, 사랑하신다고 하나님 사랑이신데 왜 심판을 하시냐라고 그냥 하나님에 대한 속성을 전혀 이해하지 못하고 그 말만 합니다. 그래서 오히려 기독교인들을 핍박하고 그런 것들이 많죠. 우리나라는 특별히 퀴어 축제, 여러분 아시다시피 서울에서 퀴어 축제를 많이 합니다. 동성애 축제죠. 소수성애자를 위한 축제, 우리나라 정부의 지원을 받고 하는 축제들이 많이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성경에서 무엇을 말하는지 한번 살펴보고자 합니다. 자, 우선은 <clears throat> 우리가 잘 아는 이야기 중에 하나가 바로 소돔과 고모라입니다. 소돔과 고모라. 소돔과 고모라를 하기 전에 자, 이 내용에 보시면은 폼페이의 문란한 성에 대한 이야기라고 제가 그림을 한 개 캡처를 해서 이렇게 했고요. 그다음 소돔과 고모라의 타락, 뭐 이런 내용들을 있습니다. 자, 먼저 폼페이에 대한 내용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폼페이는요, 79년 현재 휴화산인 베수비오 화산이 폭발하면서 소멸하게 된 도시라고 역사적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이때 약 2,000명이 거주하고 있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폼페이는 로마 상류 계급의 휴양지고요. 폼페이에서 그 기록들, 역사적인 그 기록과 유물들이 발견되고 있는데 지금 현재 동성애, 수간, 짐승과 사람과의 어떤 성적인 관계에 대한 그런 자료도 많이 발견되고 있고요. 심지어 이곳에서는, 폼페이에서는 이 법으로 이런 문제까지 허용할 정도였다고 역사적인 기록이 있습니다. 폼페이를 복구하는 과정에서 많은 건물들이 창녀가 있는 술집임이 밝혀졌고요. 건물 안에서 여러 가지 음탕한 그림들이 수없이 발견됐다는 그런 내용들을 우리가 찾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요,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증거로 폼페이 유적 이렇게 해서 유튜브에 들어가면은 검색을 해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보시면은 의외로 문란했던 고대 로마 폼페이 밤문화 미노스TV 이렇게 나와 있고요. 뭐 이렇게 많은 많은 내용들이 보입니다. 로마의 성문화, 폼페이 벽화, 로마의 성문화, 충격적인 적나라한 에로틱 밤문화, 뭐 이런 그림들. 자, 이런 그림들이 수없이 폼페이에 이런 그림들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제가 영상을 한 개 여러분들에게 잠깐 보여드리면요.
자, 이 영상을 보면은, 자, 보시죠. 고대의 성문화, 남녀 간의 은밀한 사생활, 자, 입에 담기도 힘든데 이런 내용들이 자, 이 벽화에 있는 그런 내용들이, 성적인 것들이 굉장히 많이 보입니다. 지금 보이시죠? 예, 이런 내용들이 벽화 곳곳에, 건물벽을, 그 사산재로 덮인 건물벽을 지금 오늘 유물학자들이 오늘날 이것을 하나씩 하나씩 드러내 보니까 이런 일들이 계속 나타납니다. 보시죠. 여러 가지 성행위들, 제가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는 것도 좀 그렇지만 이런 것 때문에 하나님께서 폼페이를 심판하셨다. 성경적으로 보면 우리가 그렇게 이해할 수 있죠. 충분히. 자, 얼마나 더럽고 타락했는지를 여러분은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리스 로마가 망했잖아요. 이때도 마찬가지로 성적인 어떤 타락이 그걸 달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성경에서는요, 이 소돔과 고모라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한번 성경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소돔과 고모라에 대한 말씀이 창세기 18장과 19장을 여러분 보시면은 성경을 나중에 구매를 하셔서 없으신 분들은 보시면은 참 도움이 되리라 생각합니다. 자, 18장, 19장에 보시면요, 하나님께서 소돔과 고모라 18장 20절에 보면은 주께서 말씀하시기를 소돔과 고모라의 부르짖음이 크고 그들의 죄가 매우 중하므로 내가 이제 내려가서 그들이 행한 모든 것이 과연 내게 이런 그 부르짖음대로인지 아닌지를 내가 알아보리라 하시더라. 자, 여기에서요, 하나님께서 폼페이에, 아니, 소돔과 고모라의 그 부르짖음이 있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죄가 너무 중해서 하나님께서 그것 때문에 심판을 하시겠다, 그런 내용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알아보기 위해서 내려가겠다 하는 그 내용입니다. 결국은 이 폼페이, 아니, 죄송합니다. 소돔과 고모라가요, 하나님 앞에 그들의 성적인 타락, 그들은 죄 때문에, 그들의 죄 때문에 불과 유황으로 하나님 앞에 심판을 받습니다. 19장에 보면요, 하나님이 천사를 보내셔서 그곳을 심판하기로 결정하시고 하시는데, 천사를 보냈는데 천사의 모양이 날개가 달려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근데 롯은 그들이 천사인지 알고 그들을 영접하려고 합니다. 근데 사람들이 그들이 온 것을 보고 폼페이에 있는 사람들이 그 사람들을 내어놔라, 우리가 관계하자, 이런 내용들을 하고 있는데, 여기에서 관계하자는 말은 어떤 성적인 그런 어떤 이야기입니다. 그런 것들을 우리가 알 수가 있고요. 그래서 이 롯이 자기 딸들, 남자를 알지 못하는 두 딸이 있는데 그 딸을 너희들이 원하는 대로 하라. 이 정도로 롯은 그나마 소돔과 고모라에서 하나님 앞에 바로 서려고 하고 의로운 자 중에 하나죠. 그 아브라함이 아브라함의 조카이면서, 그래서 아브라함이 늘 롯을 위해서 기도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소돔과 고모라가 심판을 받기 전에 아브라함에게 먼저 이 사실을 주님께서 알리시고 구원하실 것을 주님께서 약속을 하십니다. 하시는 내용들입니다. 즉 이곳에 사람들이 죄악을 보면요, 남자와 남자가 더불어 어떤 성적인 행위를 하고 여자는 마찬가지겠죠. 그런 일들, 그런 더러운 일들이, 음란한 일들이 이곳에서 이루어졌다. 그것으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심판하셨다. 19장 24절을 보면요, 하늘에서부터 주께로부터 소돔과 고모라 위에 유황과 불을 비처럼 내리셨다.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자, 이것으로 인해서 이 소돔과 고모라가 하나님 앞에 심판을 받았습니다. 자, 누가복음 17장 28절을 또 한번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17장 28절. 자, 누가복음 17장 28절을 보면요. 그것은 또한 롯의 날들에 나타났던 것과 마찬가지로 그들은 먹고 마시고 사고 팔고 심고 건축하였으나 롯이 소돔에서 나가던 날 하늘에서 불과 유황이 비오듯 하여 그들 모두를 진멸시켰느니라. 이와 같이 인자가 나타난 날에도 그러하리라. 인자라는 말은 예수 그리스도를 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신다고 약속을 하시고 부활하시고 하늘에 올라가셨는데요. 하나님의 보좌에 앉으셨죠. 그분이 다시 주님께서 오신다고 약속을 하셨습니다. 근데 그때가 어떤 때냐? 이 노아의 때와 같고 롯의 때와 같다. 롯의 때는 이 성적인 문란, 타락, 질서가 다 무너진 그런 음란이 성행하는 그런 날들입니다. 지금 우리가 오늘날 이런 일들을 쉽게 볼 수 있죠. 제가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퀴어 축제나 이런 것들을 보면은 음란이 우리 속에 넘치고 있습니다. 그것이 그들이 그 일들을 행하고요. 또 많은 사람들이 그것을 보고 죄로 여기지 않는 그런 현실이 오늘날 현실입니다. 근데 성경은 이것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심판하신다. 이것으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 심판을 받을 것이다. 이 내용을 성경이 거듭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 증거로 말씀을 더 깊이 한번 보겠습니다. 자, 갈라디아서 5장 2절에 보면요. 자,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하나님 나라를 들어가지 못하는 그런 일들이 있는데요. 그 원인이 무엇이냐 이렇게 성경에 되어 있습니다. 투기와 술 취함과 방탕함과 그와 같은 것들이다. 투기, 싸우고 다투고 화내고 성내고 그다음 술 취하고, 성경에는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방탕해진다는 거죠. 그와 같은 것들이다. 근데 많은 사람들이 술 취해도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그거는 하나님의 말씀과 다릅니다. 지금 갈라디아서 5장 2절에 나와 있는 말씀처럼 분명히 이런 일을 행하는 자들은 어떻게 된다? 하나님 나라를 유업을 받지 못한다. 이 성경 말씀은 읽지 못한 것 같아요. 그죠? 자, 고린도전서 6장 9절을 보겠습니다. 불의한 사람들은요, 하나님 나라를 상속받지 못한다. 불의는요, 성경에 곧 죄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 앞에 죄를 짓는 사람들은 하나님 나라를 상속받지 못한다. 착각하지 마십시오. 음행을 하는 사람들이나 우상을 숭배하는 사람들이나 간음을 하는 사람들이나 여성 노릇을 하는 사람들이나 동성애를 하는 사람들이나, 자, 지금 분명히 성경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근데요, 퀴어 축제할 때 많은 그 기독교에서 나온 사람들도 저들을 하나님 사랑하신다 이렇게 이야기하죠. 자, 고린도전서 6장 9절의 말씀을 읽고 이런 말을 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그 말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미혹에 빠지고 잘못된 길로 가는 것에 대해서 하나님은 반드시 심판하십니다. 거짓 선생들이나 거짓 목사들이 와서 이런 소리를 하죠. 성경에 분명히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주님께서는 내 양은 내 음성을 듣는다. 우리는 주님의 양으로서 주님의 음성을 들어야 되는 자들입니다. 자, 이것은 반드시 하나님 앞에 심판받는 일들이다. 음행은요, 곧 뭐 간음하는 것이나 그리고 또 남자와 남자 더불어 그런 어떤 이상한 짓을 하거나, 또 동물과 사람과 더불어 이상한 짓을 하거나, 여자는 여자와 더불어 그런 이상한 짓을 하거나, 또 심지어는 남자가 여성 노릇을 하는 이런 사람들이 요즘 많죠. 그죠? 하나님 이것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심판하신다. 여러분 이것을 잘 귀담아 들어야 됩니다. 자, 로마서 6장 10절을 보겠습니다. 도둑질하는 사람들이나 탐욕을 부리는 사람들이나 술 취하는 사람들이나 남을 중상하는 사람들이나 남의 것을 약탈하는 사람들은 하나님 나라를 상속받지 못한다. 사기꾼들이나 도둑질하는 사람들이나 강도들이나 이런 사람들은요, 하나님 나라를 상속받지 못한다. 술 취하는 사람들, 남을 중상하는 사람들, 남을 막 중상모략하는 거죠. 자기가 잘 되기 위해서 저 사람의 어떤 허점을 막 다른 사람에게 이야기해서 까내리고 비방하고 비판하고 판단하고 이런 일들, 그것으로 인해서 하나님 나라를 상속받지 못한다. 성경 분명히 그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이것을 말하노니 혈과 육은 하나님 나라를 이어받을 수 없다. 혈과, 우리가 혈기와 막 성을 내고 화를 내고 우리의 성질을 부리고 이런 것들로는 하나님 나라를 이어받을 수가 없다. 상속받을 수 없다. 이런 것들은 다 썩고 없어지는 것이다. 고린도전서 15장 50절은 이것을 분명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에베소서 5장 5절에도 너희도 이것을 정령히 알거니와 음행하는 자와 더러운 자나 탐하는 자, 곧 우상숭배자는 다 그리스도와 하나님 나라에서 기업을 얻지 못한다. 여러분, 이렇게 성경 여러 번 이야기하고 있는데도 누가 하나님 나라를 간다고, 누가 하나님께서 이들도 사랑한다고 이야기를 하시나요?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요, 정녕 모든 사람을 사랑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사랑하신다는 말은요, 죄인들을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신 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죄인들이 그들의 죄에서 돌이키는 것을 원하십니다. 그래서 그들로 하여금 구원을 주시기 위해서 주님께서 오셨다. 여러분, 이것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사랑이라고 이야기하면서 무조건적으로 지금 베푸는 그런 어떤 복지, 그거 다 잘못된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원하시는 것이 아니고 사단의 하나의 어떤 방법으로 사람들을 계속 그 죄 가운데 방치하는 그런 그것밖에 안 됩니다. 여러분, 자, 성경 분명히 여기에 대해서 분명한 입장을 계속 하고 있습니다. 또 계시록에도 이런 말씀들이 또 있습니다. 계시록 계시록 21장 8절에 보면요. 두려워하는 자들과 믿지 아니하는 자들과 가증스러운 자들과 살인자들과 음행하는 자들과 마술하는 자들과 우상숭배하는 자들과 모든 거짓말하는 자들은 불과 유황이 타는 못에 참여한다. 여러분, 소돔과 고모라를 보고 너희들이 교훈을 얻으라고 성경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이신 그분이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들으시고 여러분들이 아, 나는 심판, 혹시나 여러분들이 이 말씀을 듣는 사람들이 있다면 내가 동성애에 빠졌거나 내가 남자를 좋아하거나 내가 여자인데 여자를 좋아하거나 레즈비언이거나 내가 또 동물, 심지어는 동물까지 그런 더러운 죄에 빠져 있다면 여러분, 하나님께서 그것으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반드시 심판하시겠다. 그리고 불과 유황으로 참여하는 못에 던져넣겠다. 이야기를 성경은 하고 있습니다. 자, 또 말씀을 볼까요? 로마서에도 있습니다. 로마서에 보면요. 세상이 창조 때부터 1장에 나와 있습니다. 20절에 그분에 속한 보이지 않는 것들이 분명히 보여졌고 심지어는 그분의 영원한 능력과 신격까지도 만들어진 것들에 대해서 알려졌으므로 그들이 변명하지 못하리다. 그 사람들이요, 하나님 없다 이렇게 이야기했는데 분명히 창조 때부터 하나님께서 그것을 다 보여주셨다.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께 합당한 영광을 돌리지 아니하고 감사치도 아니하며 도리어 그들의 상상들이 허망해지고 그들의 어리석은 마음이 어두워졌다. 하나님을 마음에 두지 않기 때문에 그들의 마음이 어두워지는 것입니다. 깨닫지 못하게 되고 하나님을 알려고 하는 마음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둔하게 되었다. 22절에 근데요, 그들은요 스스로 현명하다, 나는 지혜롭다, 내가 옳다 이렇게 이야기를 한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대부분 그렇죠. 레즈비언이나 동성애를 하는 사람들을, 그 어떤 죄악 가운데 빠진 사람들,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의 반응을 보면요, 자기 스스로가 믿고 있는 것이 옳다 그렇게 이야기하죠. 근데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성경에 그렇게 말하고 있지 않다, 그 이야기를 분명히 하고 있습니다. 24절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자기들의 마음의 정욕에 따른 더러움에 내버려 두시고 그들의 몸을 서로 욕되게 하도록 하셨다. 여러분 보십시오. 그것으로 인해서 하나님을 그 마음에 두려워하는 마음이 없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내버려 두시는데요. 그들의 마음의 정욕에 따라서 더러움에 그냥 내버려 둔다. 그래서 몸을 서로 욕되게 한다. 서로 욕되게 한다 하도록 내버려 주. 그러니까 이 정욕적인 문제가요, 죄의 문제가 우리 안에 오기 시작하면은, 음란의 문제에 빠지기 시작하면은 이제 하나님을 우리 마음에 두려고 하는 마음이 떠났기 때문에 그런 일들이 생기는 것입니다. 음란의 문제가 생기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 다른 말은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려고 하고 하나님께 나아가기 시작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보기 시작하면은 이 문제를 끊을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성경은요, 너희가 회개하고 회개하라, 하나님 나라가 가까웠다, 회개하라 이야기를 성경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너희의 구원을 이루라. 하나님께서는요, 우리를 구원하시길 원하십니다. 그분의 사랑으로 그분의 사랑을 우리에게 확증하셨습니다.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심으로 그분께서 우리에 대한 사랑을 확증하셨다고 성경 분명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하나님께 돌아가면 우리는 구원을 받습니다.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구원을 얻으리라. 그 예수가 누구시다? 바로 구약에 이야기한 성경 전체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그분, 바로 하나님이신 그분입니다. 그분이 다시 와서 이 땅을 심판하시고 이 땅에 새하늘과 새 땅을 약속하셨습니다. 누구에게? 믿는 자들에게 주시는 새하늘과 새 땅입니다. 그 믿는 자들은요, 예수가 누구인지를 알고 그분을 따르는 자들이고 예수의 말씀을 순종하는 자들이고 그들은 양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들은 주님의 음성에 순종합니다.
여러분들이 이런 죄악 가운데 있다면 여러분들을 돌이키셔야 됩니다. 그 죄악 가운데 이런 죄 말고도 여러분 여러 죄들이 많지 않습니까? 여러분들의 죄악 가운데 돌이키시면 여러분들이 구원을 받습니다. 그것을 성경은 거듭거듭 이야기하고 있다. 자, 로마서 1장 27절에 보면요. 마찬가지로 남자들도 여자들을 본래대로 서는 것에서 벗어나 서로 음욕이 불일 듯 하니 남자들이 남자들과 더불어 부끄러운 일을 행하여 그들의 그릇됨에 상당한 보응을 자기 자신들에게 받았느니라. 이때 이 에이즈가 이야기를 안 하지만 이때도 에이즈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결과로 인해서 상당한 보응을 자기 자신들에게 받았다. 물론 그 땅이 토하는 일들이 레위기 있습니까? 성경에 보면은 이 땅, 이 하나님의 백성이 사람들이 죄악 가운데 빠짐으로 인해서 땅이 그들을 토한다고 이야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처음에 폼페이가 화산으로 인해서 그 땅이 덮인 것처럼 이 소돔과 고모라도 하늘에서 불과 유황이 떨어져서 그 땅이 멸망받은 것처럼 이 마지막 때도 그렇게 된다. 성경이 이것을 경고하고 있다. 지금 우리가 그때로 가고 있다. 너무나 마지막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다. 하나님의 심판을 알면서도 그들은 이 일을 행하고 있다. 그리고 오히려 이 일을 행하는 자들을 옳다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정신 차리셔야 됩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얼마나 무서운지. 너희가 천국에 들어가기 위해서 오른쪽 눈이 범죄하면 빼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만큼 지옥에 들어가는 것이 너무나 무섭다. 그것을 성경이 여러 번 경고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정신 차리십시오. 여러분들은 원래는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은요, 하나님께 돌아오면은 주께서 구원하시겠다. 너희가 돌이켜라. 죄에서 돌이켜라. 그럼 구원하겠다. 그 이야기를 성경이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오신 것은요, 이런 묶인 죄에서 우리가 이런 죄에 빠지기 시작하면은 하나님께 돌아가지 않으면요, 죄에서 해결되기 전까지는 거기에서 묶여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묶여 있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여러분들이 그 묶임에서 해방되길 원하시면 주님께로 돌아가시면 됩니다. 이 시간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잠시 기도를 드릴 건데요. 여러분들이 이런 묶임에 있는 자들은요, 지금 저에게 따라 하시면은, 저의 기도를 따라 하시면은 그 묶임에서 풀려날 줄 믿습니다. 성경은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주의 영이 내게 임하시니 가난한 자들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심이라. 나를 보내셨으니 이는 마음이 상한 자를 치유케 하시며 포로된 자를 구원하시고, 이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고 짓밟힌 자들을 해방시켜 주신다. 우리가요, 사람들은요, 뭔가 묶여 있습니다. 모든 어떤 죄라는 문제 때문에 묶여 있습니다. 누구에게 묶여 있냐면 마귀에게 묶여 있다고 성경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악한 영들에게 묶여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심지어 자기 자신이 믿는 것들, 그런 악한 영들은 우리 속에 와서 말을 하는데 보이지 않기 때문에 그것을 자기 생각으로 착각하고 우리가 그것을 따라서 따라갑니다. 그래서 성경은요, 누구든지 죄에게 순종하는 자마다 죄의 종이다. 그 죄의 아비는 마귀라고 성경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러분들이 누구에게 순종하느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의 죄의 결과를 맺는다면 여러분들은 나는 마귀의 종이구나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빨리 주님 앞에 돌아와서 회개하시고 주님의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나아간다면 하나님 나라에, 그리고 여러분들 그 가운데 밭이 이 비를, 하나님 나라의 그 비를 받아서 열매를 맺기 시작하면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셔서 다시 하나님의 자녀로 여러분들을 받아들이십니다. 자, 여러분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묶여있는 나의 음란한 문제, 영적인 아버지 이런 문제들, 악한 영의 모든 묶임을 주님 앞에 해결받길 자유케 되길 원합니다. 주님 나를 고쳐주시옵소서. 나를 구원하시옵소서. 주님 내가 자유케 되길 원하나이다. 주의 말씀대로 내가 자유케 되길 원하나이다. 주님 내 안에 주님의 진리로 자유케 하시옵소서. 내 안에 자유를 주시옵소서. 아버지 나의 묶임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끊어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끊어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끊어질지어다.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끊어질지어다. 아버지, 나의 음란을 주님 앞에 고백합니다. 주님, 내가 저지른 동성애를 주님 앞에 고백합니다. 주님, 내가 저지른 이 레즈비언의 행위를, 더러운 주님 이 행위들을 주님 앞에 고백합니다. 주님, 내가 음란한 주님 포르노를 보고 주님 음란한 행위를 하고 이런 것들, 음란한 아버지 행동을 한 것들을 주님 앞에 고백합니다. 주님 저를 용서해 주시고 나를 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심판을 기억합니다. 주님 내 마음속에 나의 심정에, 심령에 주님의 심판을 기억하게 하시고 주님을 두려워하게 하심으로 아버지 나의 죄를 씻어 주시옵소서. 나를 정결케 하시옵소서. 나를 주님의 길로 인도해 주시옵소서. 내가 주님의 사람이 되길 간절히 원합니다. 주님 저를 인도해 주시옵소서. 주님 구원주로 오신 주님을 믿습니다. 내 마음에 모십니다. 주님 인도해 주시옵소서. 주의 성령이 이 시간 함께해 주시옵소서. 내 마음을 치유하시옵소서. 나를 고쳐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